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일 기출문제 이론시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다음 중 기말 재고자산 단가 결정 방법이 아닌 것은? 자, 기말 재고자산의 단가 결정 방법은 개별법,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이동평균법, 총평균법 등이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연수합계법은 재고자산 단가 결정 방법이 아니라 감가상각 방법입니다. 감가상각 방법 이렇게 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다음 자료를 참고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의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현금, 여기서 말하는 현금은 통화와 통화대용증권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요구불 예금, 그 다음에 현금성 자산을 말하죠. 어, 현금에는 통화하고 통화대용증권이기 때문에 통화에는 지폐주화가 있고요. 통화대용증권에는 자기압수표, 타인발행 당좌수표, 가계수표, 송금수표, 이용자수표, 그 다음에 배당금 지급통지표, 사채이자 지급표, 우편환 증서, 일람 취급어음 등이 있습니다. 요구불 예금에는 당좌예금, 보통예금, 저축예금 있고요. 그 다음에 현금성 자산에는 취득 당시 만기가 삼 개월 이내인 금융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는 것을 체크해 보면 현금, 우편환 증서, 그 다음에 보통예금, 그 다음에 당좌예금, 자, 이렇게 되겠죠. 정기예금하고 단기매매증권은 정기예금하고 단기매매증권은 단기 투자자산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 있는 걸 다 더하시면 백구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결산 시 외부로 나가는 보고서에 통합해서 표시하는 통합 명칭입니다. 해당되는 내용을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다음 중 유형자산 취득 후의 지출과 관련하여 성격이 다른 것은? 유형자산 취득 후의 지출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여러분. 자본적 지출과 그다음에 수익적 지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적 지출은 유형자산 취득 후 발생된 지출 중에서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지출을 말합니다. 수익적 지출은 단순 능률 회복, 원상 복구를 위한 지출을 말하죠. 자, 그러면 건물의 엘리베이터 설치, 이건 자본적 지출에 속합니다.
미래 경제적 효익의 유입 가능성이 높죠. 예. 그 다음에 건물의 외벽 도색은 단순 능률 회복이기 때문에 수익적 지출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파손된 타일의 원상 회복을 위한 수선도 예, 수익적 지출에 속합니다. 보일러 부, 어, 부속품의 교체도 수익적 지출에 속하죠. 따라서 정답은 자, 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무형자산과 관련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일 번 내부 창출된 무형자산이 인식기준에 부합하는지 평가하기 위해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로 구분한다. 예, 그렇습니다. 이 번 산업재산권, 저작권, 개발비 등이 대표적이며 사업 결합에서 발생한 영업권은 포함하지 않는다. 자, 이 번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틀렸습니다. 아, 무형자산에 속하는 영업권은 사업 결합, 결합에서 발생된 영업권을 포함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부적으로 발생된 영업권은 포함하지 않지만 사업 결합에서 발생된 영업권은 포함됩니다. 어, 사업 결합이란 다른 회사를 인수 합병할 때 추가로 주는, 추가로 주는 이 사업 결합은 이제 다른 회사 인수 합병하는 걸 말하고요. 거기서 발생된 영업권은 추가로 주는 이제 웃돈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거는 해당되는 자산에 포함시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물리적 형체는 없지만 식별 가능하고 기업이 통제하고 그다음 미래 경제 효익이 있는 비화폐성 자산이다. 정확한 무형자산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사 번 내부 프로젝트를 연구 단계와 개발 단계로 구분할 수 없는 경우 모두 연구 단계에서 발생한 것으로 본다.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렇게 별표. 예. 오 번 다음 중 유가증권의 취득원가 및 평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일 번 단기 매매증권은 공정가치로 평가하며 평가손익을 단기손익으로 인식한다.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산 시에 단기매매증권 평가이익 올랐을 때 떨어지면 단기매매증권 평가손실 각각 처리해서 영업의 수익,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하죠. 이 번 매도가능증권은 시장성이 있는 경우 공정가치로 평가하며 그렇습니다. 평가손익을 단기손익으로 인식한다. 뒤에가 틀렸습니다. 매도가능증권은 장기간 보유하는 유가증권이므로 거기에서 발생되는 평가손익은 자본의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으로 인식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단기손익으로 인식하려면은 해당되는 유가증권이 단기, 즉 일 년, 통상 일 년이 단기죠. 예. 그 해에 발생된 수익과 비용이어야 됩니다. 그 해에 발생된 수익과 비용은 단기 수익, 단기 비용으로 처리가 되거든요. 하지만 단기 매매증권이 일 년짜리니까 그건 가능한데 매도가능증권은 일 년짜리가 아닙니다. 장기간 보유한다고 그랬잖아요. 장기간 보유함으로 거기서 발생되는 게 평가손익은, 평가손익은 단기 매매증권과 달리 일 년 보유해서 발생된 손익이 아니므로 손익계산서에다가 집어넣으시면 안 되는 거죠. 이 손익계산서에 집어넣는 걸 우리가 단기 손익 인식한다고 그러는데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은 자본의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으로 분류해서 인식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써놓으면 되겠죠? 예. 보기 삼 번 단기매입증권의 취득 부대 비용 발생 즉시 비용으로 처리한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이제 중요한 내용이죠. 예. 그 다음에 만기 보유증권의 취득 어, 부대 비용은 취득원가에 가산한다. 그렇습니다. 만기 보유증권과 위에 나와 있는 이 번의 매도 가능증권 두 개는 취득 시에 발생되는 부대 비용은 취득원가에 가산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자기 주식 거래와 관련하여 자본 항목의, 자본 항목의 성격이 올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어, 자본의 <clears throat> 종류는 여러분이 잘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계정 과목을 자본의 항목별로 잠깐 써보겠습니다. 자기 주식 처분 이익은요, 자본잉여금에 속합니다. 그래서 틀렸죠. 그 다음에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 자기 주식 처분 손실은 자본 조정에 속합니다. 자본 조정, 예. 조정 이렇게. 그 다음에 감자 차익은 자본잉여금에 속하죠. 예. 자본잉여금, 아, 감자 차손 자본 조정에 속해요. 올바르게 짝지어진 거는 사 번이네요. 주식회사는 주식을 발행해서, 예, 주식을 발행해서 회사를 운영해가는 그러한 회사이기 때문에요. 자본의 종류가 첫 번째 자본금, 두 번째 자본잉여금, 세 번째 자본조정, 자본조정, 예. 네 번째 기타 포괄손익 두 개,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익잉여금 이렇게 되죠. 여기서 세 개, 일, 이, 삼 번은 자본거래에서 발생되는 것들이고요. 그래서 자본거래를 하면 주식과 관련된 거래를 말합니다. 즉 증자, 감자하고 관계된 것들이고요. 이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손익거래하고 관계되는 거죠. 여기 보기에 나와 있는 것들은 다 자본거래에서 발생되는 이제 그런 것들이었는데요. 예, 자본잉여금은 증자나 감자하다가 남는 잉여금을 말하죠. 여기에 속하는 세 가지가 주식 할인, 아, 주식 발행 초과금, 감자 차익, 그 다음에 자기 주식 처분이익, 그게 있습니다. 여러분. 예. 자본금에는 보통주 자본금, 우선주 자본금 있고요. 예. 자본 조정에는 주식 할인 발행 차금, 감자 차손, 자기 주식 처분 손실, 자기 주식 미교부 주식 배당금 등이 있습니다. 기타 포괄손익 누계액에는 앞에 그 문제에서 나왔지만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 매도가능증권 평가 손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익잉여금에는 이익준비금, 임의적립금, 미처분 이익잉여금 또는 미처리 결손금이 있죠. 해당되는 항목을 반드시 숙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칠 번. 다음 자료는 십이월 삼십일 결산 자료이다. 상품의 매출원가를 계산하고 이에 대한 회계 처리로 옳은 것은? 그럼 매출원가 공식을 하면 되겠죠. 매출원가의 공식을 한번 써보면, 매출원가는 얼마큼 팔려나갔느냐 이제 그거니까요. 기초 상품 재고액. 기초 상품 재고액은 전기에 다 팔지 못해서 이월돼서 넘어온 겁니다. 이월돼서 넘어온 거. 그래서 기초, 회계연도 첫날 기초라고 그러죠. 예, 일월 일일, 통상적으로 일월 일일입니다. 일월 일일 현재 남아있는 상품 재고액에다가 플러스 당기 상품 매입액, 그 다음에 사온 거에서 빼기 마이너스 팔고 남은 거 기말 상품 재고액입니다. 그 다음에 단기 상품 매입액에서는요, 계산하실 때 매입 시에 발생되는 모든 비용 더하고, 그 다음에 매입하고 물건의 하자로 반품한 거 매입 반출, 그 다음에 깎은 거 매입의 누리, 그 다음에 매입 할인은 자, 빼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자, 계산해 볼게요. 얘에다가 더하기 얘를 하죠. 그 다음에 얘는 빼라고 돼 있으니까 빼죠. 그 다음에 팔고 남은 거 빼면 팔려나가는 매출원가가 계산이 됩니다. 그 결과 계산하게 되면 천삼십만 원이 됩니다. 천삼십만 원. 천삼십만 원이고 회계 처리는 예, 상품 매출원가로 처리함으로 비용의 발생 차변에다 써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대변의 자산의 감소, 감소된 자산은 이제 상품이 되겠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거래의 팔 요소와 그 예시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자, 일 번 비용의 발생, 자산의 감소. 예시 보겠습니다. 신용카드 연회비 일만 원이 신용카드로 결제되다. 어, 카드 쓰면 이제 연회비가 나오게 되는데요. 연회비는 카드사한테 당사가 지급하는 수수료죠. 수수료 비용입니다. 수수료 비용. 일만 원. 그 다음에 자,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미지급금이죠. 미지급금 일만 원 이렇게 되고요. 자, 수수료 비용은 비용의 발생, 비용의 발생 차변 이렇게 되고, 미지급금은 부채죠. 부채 증가, 대변 이렇게 돼요. 보자마자 일 번이 틀렸네요. 예. 자산의 감소가 뭐예요? 이거 틀렸죠? 예. 그 다음에 보통예금의 결산이자 백만 원 입금되다. 그러면 차변의 보통예금, 대변의 이자 수익이니까 맞죠? 자산의 증가, 이자 수익, 수익의 발생. 원재료 이천만 원을 외상으로 구입하다. 원재료는 자산이니까 자산의 증가고 외상은 외상 매입금이니까 부채 증가죠. 사 번 외상매입금 천만 원을 신용카드로 결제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외상매입금 신용카드로 결제. 외상매입금이라는 부채는 사라지고 신용카드 결제하니까 신용카드 부채가 생겼죠. 그래서 부채 감소, 부채 증가돼요. 회계 처리는 외상매입금 이렇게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대변에는 미지급금 이렇게 또는 또 외상매입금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입니다. 다음 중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확인할 수 없는 것은? 제조원가 명세서는 제품 제조하고 관계된 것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기말에 팔고 남은 제품의 재고액은 손익계산서나 재무상태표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손익계산서 쪽에서는 매출원가 쪽에서 확인이 가능하죠. 어, 재무상태표에서는 재고자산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십 번 다음 중 원가의 분류 방법과 종류가 잘못 짝지어진 것은? 보기 일 번 원가의 행태에 따른 분류. 행태는 변하느냐 변하지 않느냐를 정도를 말합니다. 네, 변화의 정도. 어, 여기에 따른 분류에는 이제 변동원가, 고정원가가 있죠. 네, 맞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통제 가능성에 따른 분류. 통제 가능성에 따른 분류는 역사적 원가와 예정 원가가 아니라 통제 가능 원가와 통제 불능 원가입니다. 통제 가능성이니까 통제가 가능하냐, 통제 가능 원가. 그 다음에 통제가 안 되면 통제 불능 원가 이렇게 구분하는 거죠. 그 정답이 이 번이에요. 이 번. 어, 역사적 원가와 예정 원가는 시점에 따른 분류죠. 시점에 따른 분류.
그 다음에 추적 가능성에 따른 분류는, 자, 추적이 되면 직접원가, 추적이 안 되면 간접원가 그렇게 분류하고요. 맞아요. 그 다음에 의사결정과 관련성에 따른 분류로서는 관련원가와 매물원가가 있습니다. 자, 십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의 자료를 이용하여 기초원가와 가공원가를 계산한 것으로 옳은 것은, 그러면 기초원가가 뭐고 가공원가가 뭔지를 먼저 알아두시면 되겠죠. 예, 기초원가는 같은 말 기초가 된다, 기본이 된다라고 해서 기본원가라고 그러고, 원가 계산할 때 가장 먼저 계산하는 거죠. 예. 그 제품만 쓰는 원가들이 기본원가에 해당이 되니까, 예. 직접원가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직접원가. 직접원가에는 원가의 삼 요소에 따라 적으면 삼 요소니까 세 가지, 직접 재료비, 그 다음에 직접 노무비, 그 다음에 직접 제조경비가 있죠. 그 다음에 가공원가는, 가공원가는 가공하는 데 들어가는 원가를 말하는 겁니다. 따라서 가공의 대상이 되는 재료는 가공원가에 해당이 되지 않고요. 그 재료를 가지고 가공하기 때문에 그걸 뺀 나머지를 말하죠. 그래서 제품을 만드는 총 제조원가 중에서 가공의 대상이 되는 재료를 뺀 나머지다 보니까 직접 노무원가, 직접 노무비 플러스 제조간접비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제조간접비는 간접비 세 가지를 말합니다. 예, 간접비 세 가지에는 원가의 삼 요소에 따라 적게 되니까 간접 재료비, 그 다음에 간접 노무비, 그 다음에 간접 제조경비. 자, 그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 기초원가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직접비를 말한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세 개 더하는 건데, 아, 제조 경비는 영이니까 두 개 더하면 십만 원 더하기 이십만 원은 삼십만 원이 되겠죠? 첫 번째 삼십만 원 되고, 삼십만 원짜리는 일 번하고 삼 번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가공원가는요, 직접 노무비 그랬으니까 여기에다가 플러스 간접비 세 개를 합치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은 오만 원, 십만 원, 오만 원, 그래서 이십만 원이 돼요. 이십에다 이십을 더하니까 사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입니다. 제조 간접비 예정 배부율은 기계 작업 시간당 팔십 원이고 실제 기계, 기계 작업 시간이 오만 시간일 때 제조 간접비 배부 차이가 십삼만 원 과대 배부인 경우 제조 간접비 실제 발생액은 얼마인가?
어, 예정 배부율이 나왔다는 거는 예정 배부했다는 겁니다. 예정 배부는 어, 이렇게 계절을 타는 제품, 즉 특정 달에 많이 팔리고 특정 달에 적게 팔리는, 그래서 비수기하고 성수기가 있는 그런 제품들은 일정하게 매월 팔리지 않기 때문에 미리 예상해서 배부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이를 예정 배부법이라고 그러죠. 예정 배부법에 따라서 예정 배부액을 계산하고요. 연초에, 그 다음에 결산시에 가서 실제 발생된 거하고 비교해서 그 차액만큼을 조정하도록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러면 지금 차이가 십삼만 원 발생했다고 그랬고요. 예정 배부한 게 너무 과대 배부했대요. 과대 배부. 그러면 실제 발생된 거는 더 적게 발생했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예정 배부액을 계산해 보면 실제 발생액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러면 예정 배부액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예정 배부율 곱하기 그 다음에 배부 기준의 실제 발생액으로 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배부 기준의 실제 발생액으로 하는데 배부 기준의 실제 발생액이 기계 작업시간으로 배부했으니까 오만 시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팔십 곱하기 오만 시간을 하게 되죠. 여러분 참고로 공식은 외우셔야 돼요. 제조간접비 예정 배부액은요, 어, 예정 배부율 곱하기 배부 기준의 실제 발생액입니다. 그러면 팔만, 아, 팔십 원, 팔십, 아, 팔십 원 곱하기 오만 시간 해보면, 어, 오, 팔에 사십이 돼서요, 사백만 원이 됩니다. 어, 예상을 해봤어요. 연초 예상해가지고 사백만 원어치 쓸 거다라고 제조간접비를 예상했는데 실제, 실제 발생액은 더 적게 발생했나 봐요. 그래서 과대배부했다고 말한 거잖아요. 예, 과대배부하면 실제 발생액과 비교해서 이제 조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실제 발생액은 예상한 배부액이 사백이고 십삼만 원 과대배부했다니까 사백에서 십삼만 원을 빼면 되겠죠. 그래서 사백에서 십삼만 원 빼면 예, 삼백팔십칠만 원 이 번이 되겠습니다. 십삼 번 다음 중 부가가치 세법상 재화의 공급에 해당하는 것은 보기 일 번 부동산의 담보 제공, 그 다음에 보기 이 번 사업장별 사업에 관한 모든 권리와 의무 중 일부를 승계하는 사업 양도, 보기 삼 번 사업용 자산을 지방세법에 따라 물납하는 거, 보기 사 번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따른 수용 및 국세징수법에 따른 공매.
자, 우리가 담보 제공, 그 다음에 물납, 그 다음에 수용 및 공매, 그 다음에 사업의 양도 해가지고 재화의 공급이 아니라고 했는데요. 그래서 사업의 양도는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업의 양도는 일부를 승계하는 게 아니라요. 일부를 승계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승계하는 걸 말해요. 포괄적으로 다 승계하는 거. 포괄적으로 다 승계하는 거, 통째로 다 넘기는 거, 그걸 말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부분 때문에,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이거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일부를 승계할 때는요, 재화의 공급으로 봅니다. 포괄적으로 다 이렇게 승계하면, 포괄적으로 다 승계하면 그때는 재화의 공급을 보지 않죠. 재화의 공급을 보지 않는 거는 조금 숙지하셔야 돼요. 재화의 공급이 아니므로 부가세 신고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일 번 잠깐 설명해 보면, 우리가 대출을 받을 때 부동산을 담보로 제공하는 건데, 그건 대출을 받기 위해서 부동산을 담보로 잡히는 것이므로 그 부동산은 상대방한테 우리가 이렇게 판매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공급으로 보지 않는다, 이런 거죠. 물납도 마찬가지입니다. 세금을 납부하기 위해서 어, 금전 대신에 물건, 그 재화로 이렇게 납부했을 때 이거는 공급이라고 볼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부가세 신고 안 하는 거다, 그런 거죠. 자, 십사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부가가치세법상 과세표준에 포함하는 것은, 시험에 좀 잘 나오는 거는요, 여러분, 예, 과세표준에 포함하는 거, 그 다음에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는 거, 이게 좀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학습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 번, 공급에 대한 대가의 지급이 지체되었을, 지체되었음을 이유로 받는 연체이자. 연체이자, 그 다음에 매출 에누리, 매출 환입 및 매출 할인, 그 다음에 수입하는 재화에 대한 관세, 과세 가격과 관세 및 개별 소비세, 그 다음에 사 번, 공급받는 자에게 도달하기 전에 파손, 훼손 또는 멸실된 재화의 가액. 그래서 과세표준에 포함되는 거는, 과세표준에 포함되면 이제 부가세 내야 되는 거예요. 삼 번이죠. 수입 시에 그 재화에 대해서 붙는 과세가격, 관세, 개별소비세는 과세표준에 포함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잘 보면요, 이거 이제 포함시키는 게 아니죠. 예, 물건 팔았는데 물건의 하자로 뭐 반품, 에누리, 또 대금을 빨리 이렇게 회수회수를 깎아준 거는 당연히 예, 부가세 내지 않는 것이니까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도달하기 전에 파손, 훼손된 것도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연체이자는, 연체이자는 물건하고 전혀 관계 없잖아요. 판매한 물건하고 관계 없으니까 연체이자는 예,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는 이러한 내용들은요, 여러분 좀 학습을 하셔가지고 좀 잘 나오니까, 시험 좀 잘 나오고 있으니까 좀 암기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포함하지 않는 것을 주로 많이 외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십오 번입니다. 부가가치세법상 부동산 임대 용역을 공급하는 경우 전세금 또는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의 공급 시기로 옳은 것은? 우리가 부동산 임대하다 보면 전세금하고 임대보증금, 이렇게 보증금을 받아요. 그럼 그 보증금을 받으면 어떻게 운용할지는 모르지만 돈이 생기는 거죠. 그 우리가 간주임대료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전세금 보증금을 가지고 생기는 그 돈을 말하는 건데요. 일명 전세금 보증금을 운용해서 생기는 돈이다라고 그래서요. 우리가 전세금 보증금의 이자라고 그러죠. 이런 걸. 그 전세금을 받거나 보증금을 받으면 어떻게 운용할지 모르지만 세법상에서는 이거 운용을 하면 이자가 발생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그 이자를 간주임대료로 하자. 임대료로 간주하다 이거, 이거예요. 그럼 그 공급 시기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요. 그 기간에 맞춰져 있는 거죠. 예정 거면 예정신고 기간이고 확정 거면 확정신고 기간이기 때문에 예정신고 기간 또는 과세기간의 종료일이 그 공급 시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수업 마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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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